스타리아 투명 코팅 시공 전 모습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캠핑카로 개조가 되었습니다. 여기 바퀴 안쪽 부분인데요. 이렇게 페인트를 칠하지 않았죠. 페인트를 칠하지 않으면 부식이 되는 것은 너무 당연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요즘 차 언더코팅이 잘 되어서 나온다 라고 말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는 페인트 칠했고 여기는 페인트를 칠하지 않았죠. 그래서 공기 중 습기로 바로 부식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뒷바퀴 lower arm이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는 페인트를 칠했고요. 여기는 페인트가 까져 있죠. 노란 빛으로 보이는 것은 페인트가 까져 있고요. 아직 부식은 아닙니다. 여기 뒤쪽 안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다 페인트를 칠하지 않은 곳은 100% 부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구멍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요. 물 배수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물 배수구멍을 다 막아버렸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려 있죠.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이 안쪽으로 물이 유입이 되죠. 물이 유입이 되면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데요. 물 빠지는 배수구를 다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곳은 100% 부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배터리 같은 경우 보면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묻으면 금방 건조가 되고요. 하부 세차를 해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기장치 부분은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고압에 의해서 여기 틈 안쪽으로 물이 유입이 될 수 있죠. 빗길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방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죠. 하지만 하부 세차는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여기는 운전석 바퀴 안쪽 부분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페인트를 칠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부식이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미션 부분, 엔진 부분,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겠죠. 페인트를 칠하지 않으면 녹이 나고요. 녹이 나는 것은 아주 당연하고, 이런 곳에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부식이 번지죠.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부식이 더 빨리 번지고요. 자동차의 녹은 이렇게 평평한 곳에 생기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 홀 안쪽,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이런 구멍이 다 있습니다. 하부 세차를 하거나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이 안쪽으로 염화칼슘이나 세차물이 유입이 되죠. 유입이 되면서 이쪽으로 머물게 되는데요. 머무는 곳은 100% 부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스타렉스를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스타렉스 부식을 쳐보면 스타리아가 어느 정도 부식이 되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지역은 몰라도 염화칼슘 사용량이 많은 지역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2배 정도 부식이 빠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염화칼슘 사용량이 적은 지역은 사실상 자동차 녹방지는 별 상관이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럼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스타리아 투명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엔진하고 미션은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스타리아 어느 곳이 부식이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곳이 부식이 잘 됩니다. 용접 부분인데요. 페인트가 조금씩 까져 있습니다. 여기는 앞바퀴 안쪽 부분인데요. 이런 곳은 페인트를 칠하지 않고 출고를 하죠. 그래서 부식이 잘 되고요. 여기는 앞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많이 묻지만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이죠. 그래서 부식이 덜 되고요. 예전 같은 경우는 비포장 시절 돌팀으로 인해서 페인트가 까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 두껍게 코팅을 하면 자동차 부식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부식은 돌팀으로 발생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물로 변한 염화칼슘이 이런 속 안쪽으로 스며들면서 부식이 발생이 됩니다. 여기 작은 틈 이런 곳으로 물로 변해서 이 안쪽으로 스며들죠. 그래서 접합 부분이 부식이 잘 되고요. 여기는 부품 속인데요. 부품 속 안쪽에는 반드시 녹방지가 필요합니다. 이유 중 하나는 물로 변한 염화칼슘은 이 안쪽으로 스며들어서 이 안쪽에서 건조가 됩니다. 그럼 부식이 빨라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볼트나 너트 이런 곳은 물도 머물고요. 염화칼슘도 머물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구석진 곳은 모두 다 염화칼슘이 머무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닥면 쪽 보겠습니다. 바닥면 쪽을 보면 이런 구멍이 있죠. 여기 하단 부분 100% 부식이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이런 곳은 부식이 덜 되겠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나 물이 스며들 수 없기 때문에 부식이 덜 되고요. 이런 전기장치 부분 하부 세차를 하다 보면 이 안쪽으로 물이 유입이 돼서 전기적인 문제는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남들은 자동차 하부에 물을 뿌려서 차량 관리를 한다, 이렇게 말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물을 뿌리게 되면 이런 곳은 금방 건조가 되겠죠. 하지만 이런 안쪽으로 스며들어간 물이나 염화칼슘은 건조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물을 뿌려서 차량 관리를 한다는 그 말 자체는 잘못된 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닥면 쪽을 보면 이런 홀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 묻은 물은 금방 건조가 됩니다. 하지만 이 안쪽으로 스며들어간 물이나 오염물은 건조 자체가 어렵죠. 그래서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득이 있고 실이 있습니다. 득은 겉면에 보이는 겉면은 깨끗해진다. 이것이 득이고요. 실은 이 안쪽으로 들어간 물이나 염화칼슘 제거 자체는 어렵다. 이것이 실이죠. 여기 볼트, 너트 이런 곳은 부식이 잘 되는 곳이고요. 부품과 차체가 만나는 작은 틈새, 보이는 부분도 부식이 되겠지만 보이지 않는 저 뒤쪽 부분, 그런 곳도 부식이 잘 되죠. 그래서 염화칼슘 방지를 하고 싶으면 코팅제 자체가 물과 같아야 하며 염화칼슘이 스며드는 모든 곳에 스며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도 뒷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물 빠지는 배수구가 있습니다. 이런 곳에 코팅을 하는 순간 바로 물라인이 막혀버리죠. 그럼 언더코팅 하지 않은 것보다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이 차는 캠핑카로 개조가 되었습니다. 캠핑카로 개조를 하게 되면 자동차 구멍을 많이 뚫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곳에 구멍이 다 나 있습니다. 절단면도 있는데요. 캠핑카 개조를 하신 분들은 반드시 녹방지가 필요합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캠핑카 만들 때 방청을 했다라고 치더라도 다시 방청을 하는 것이 정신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여기 보면 전기장치, 센서, 커넥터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고압 세차를 하게 되면 이 안쪽으로 물이 유입이 돼서 전기적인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볼트, 너트 이런 곳은 부식이 잘 되는 거고요. 절대로 자동차 하부 세차로는 자동차 관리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뒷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머무는 곳. 그래서 자동차 녹방지는 이런 곳에 두껍게 코팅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물이 머무는 곳, 이런 곳에 꼼꼼하게 코팅을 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물라인이 있죠. 이런 곳 막아버리면 하부 세차를 하면 이 안쪽으로 물이 유입이 되죠. 그럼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물이 차체 속에 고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LPG 부식을 검색을 해보면 이런 곳은 100% 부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론상 부식이 안 난다 이렇게 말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일단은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무슨 말인지 금방 알 수 있는데요. 예전부터 이런 LPG통은 부식이 상당히 잘 되는 그런 거였죠. 그래서 이런 곳은 반드시 녹방지가 필요한 곳입니다. 이런 볼트 하나까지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녹이 나고요. 이런 볼트 하나까지 녹이 나면 무조건 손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운전석 뒤쪽 부분인데요. 여기 마찬가지 이런 구멍이 있습니다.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물이 유입이 되죠. 그럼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데요. 물라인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부 세차를 하면 할수록 이 안쪽에 물이 고여서 이쪽 부분은 100% 부식이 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투명 코팅 장점을 보겠습니다. 투명 코팅은 하부 면적 100%를 코팅할 수 있고요. 염화칼슘이 스며드는 모든 곳에 시공이 가능하죠. 그리고 코팅제가 투명하기 때문에 속면에 녹이 나면 육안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하부 관리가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철로 된 곳에는 방청 코팅이 가능하고요. 전기장치나 센서, 커넥터 부분에는 절연 코팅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코팅나라는 투명 코팅한 지가 대략 10년은 됐고요. 10년 동안 코팅을 해서 무상수리에서 제외된 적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그래서 투명 코팅을 해서 무상수리에서 제외가 된다 라고 말하신 분들은 투명 코팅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커넥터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빗길 주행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고압 하부 세차는 전혀 다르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